샬롬, 이천이십사 년 구월 오일 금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하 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의 부친의 선지자들과 당신의 모친의 선지자들에게로 가소서 하니 이스라엘 왕이 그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여호와께서 이 세 왕을 불러 모아 모압의 손에 넘기려 하시나이다 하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섬기는 만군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만일 유다의 왕 여호사밧의 얼굴을 봄이 아니면 그 앞에서 당신을 향하지도 아니하고 보지도 아니하였으리이다. 이제 내게로 거문고 탈 자를 불러오소서 하니라. 거문고 타는 자가 거문고를 탈 때에 여호와의 손이 엘리사 위에 있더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라 하셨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너희가 바람도 보지 못하고 비도 보지 못하되 이 골짜기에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하더니 아침이 되어 소제 드릴 때에 물이 에돔 쪽에서부터 흘러와 그 땅에 가득하였더라. 모압의 모든 사람은 왕들이 올라와서 자기를 치려 한다 함을 듣고 갑옷 입을 만한 자로부터 그 이상이 다 모여 그 경계에 서 있더라. 아침에 모압 사람이 일찍이 일어나서 해가 물에 비침으로 맞은편 물이 붉어 피와 같음을 보고 이르되 이는 피라. 틀림없이 저 왕들이 싸워 서로 죽인 것이로다. 모압 사람들아 이제 노략하러 가자 하고 이스라엘 진에 이르니 이스라엘 사람이 일어나 모압 사람을 쳐서 그들 앞에서 도망하게 하고 그 지경에 들어가며 모압 사람을 치고 그 성읍들을 쳐서 헐고 각기 돌을 던져 모든 좋은 밭에 가득하게 하고 모든 샘을 메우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길하레셋의 돌들은 남기고 물매꾼이 두루 다니며 치니라.
모압 왕이 전세가 극렬하여 당하기 어려움을 보고 칼찬 군사 칠백 명을 거느리고 돌파하여 지나서 에돔 왕에게로 가고자 하되 가지 못하고 이에 자기 왕위를 이어 왕이 될 맏아들을 데려와 성 위에서 번제를 드린지라. 이스라엘에게 크게 경노함이 임하매 그들이 떠나 각기 고국으로 돌아갔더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그리고 에돔의 연합군은 전쟁을 시작하기 전부터 큰 위기에 빠졌습니다. 마실 물이 부족해 군사들은 이미 거의 탈진했기 때문입니다. 군대에서 행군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이때 다른 것은 다 놓고 가도 물은 꼭 챙겨 갔습니다. 군장은 짐은 어떻게 하든 최대한 최대한 가볍게 하려고 정말 안간힘을 썼습니다. 심지어는 양말 한쪽만이라도 빼놓고 가려고 어, 안간힘 썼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짐을 가볍게 하려고 해도 어, 수통에 있는 물만큼은 가득가득 채워갑니다. 그래야지 행군을 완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작 사십 킬로미터 하루를 걷는데도 이처럼 물은 절대적인데 몇 날 며칠을 걸어온 군사들에게 그리고 앞으로 몇 날 며칠을 싸워야 하는 군사들에게 물이 없다는 것은 정말 치명적인 문제였습니다. 어, 이렇게 절박한 상황 속, 절망의 상황 속에서 이 세 왕은 근처에 엘리야의 제자가 있다는 것을 듣고 그에게 찾아갑니다. 어, 엘리사는 찾아온 그들을 보자, 그 중에서도 이스라엘 왕을 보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어, 이럴 수밖에 없던 것이 북이스라엘 왕 요람의 부모인 아합과 이세벨은 북이스라엘 왕 중에서도 가장 악명 높은 왕과 왕비였습니다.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를 정말 잘 섬겼습니다. 그리고 요람 역시 여전히 그 영향력 안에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엘리사는 자신이 이들을 앞으로 도울 이유가 북이스라엘 왕 요람이나 에돔 왕 때문이 아니라 남유다 여호사밧 때문이라고 분명히 한 뒤에 일을 시작합니다. 어, 엘리사는 하나님의 임재를 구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엘리야, 엘리사 위에 임하셔서는 이 골짜기에 개천을 많이 파도록 그들에게 명령하십니다. 그리곤 덧붙여 너희가 바람도 비도 보지 못하되 골짜기에는 물이 가득하여 너희와 너희 가축과 짐승이 마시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골짜기에 물이 채워지는 일반적인 방법은 당연히 비가 내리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비가 내리지 않고 물을 채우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앞으로 일어날 일이 전적인 하나님의 뜻과 주권으로 일어나는 것임을 분명하게 보이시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뒤이어 하나님은 그들의 바램을 넘어 더 큰 것을 약속하십니다. 십팔 절에 보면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작은 일이라. 여호와께서 모압 사람도 당신의 손에 넘기시리니 당신들이 모든 견고한 성읍과 모든 아름다운 성읍을 치고 모든 좋은 나무를 베고 모든 샘을 메우고 돌로 모든 좋은 밭을 헐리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어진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에서 실제로 하나님은 그 예언을 이루셨습니다. 골짜기에 가득 물이 채워졌고 모압인들은 멀리서 이스라엘 진을 내려보다가 해가 물 위에 비쳐 반사된 것을 보고는 이스라엘 연합군 내에 내분이 일어나 서로 죽고 죽여 땅이 피로 붉게 물든 것으로 착각했습니다. 그리고는 곧장 이스라엘 진영으로 달려갔다가 너무나 허무하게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스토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통해 하나님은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 걸까요? 말씀의 한 구절 한 구절 당연히 다 하나님의 뜻과 의미를 발견할 수 있지만 그중 몇 가지 이 사건에서 드러나는 특징적인 것을 어, 이 시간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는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엘리사는, 아니 하나님께서는 여호사밧의 얼굴을 봐서 그들을 구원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여호사밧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대접해 주실 만한 인물이었을까요? 어, 여호사밧이 잘한 일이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산당과 우상을 제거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선지자들과 레위인들을 통해 하나님의 율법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게 했습니다. 남유다 안에서도 여호사밧은 제법 꽤 괜찮은 왕 중에 한 명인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이게 그의 삶의 전부는 아닙니다. 선지자 미가야를 통해 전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고도 아합을 도와 전쟁에 참여하고 아합 왕가와 교제하지 말라는 예후의 경고도 듣지 않고 아하시야와 결탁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또 여호람을 도와 전쟁에 참여했습니다.
어, 이런 여호사밧의 삶을 제가 조금 평가하자면 그는 성심은 착하고 하나님에게 열심을 다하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관계도 끊어내지 못하는 이렇게 세상과 하나님 양쪽의 양다리를 걸치고 있던 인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엘리사는 그의 얼굴을 봐서 돕겠다고 하였지만 그의 행실은 다른 왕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조금 나은 수준이었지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을 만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의 은혜는 그의 믿음보다 훨씬 더 크고 그의 믿음은 연약하고 금방 변하나 하나님의 은혜와 약속은 완전하시고 신실하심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의 넓이를 알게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물을 공급해 주시는 것, 그것입니다. 엘리사는 이 일을 작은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께 이 일은 작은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며 찾아왔지만 결국 그 작은 일을 구했을 뿐입니다. 큰 일이 아니라 작은 일을 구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은 전쟁을 나설 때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물으며 전쟁을 임하는 것이 전통적인 관례였습니다. 그러나 앞선 장면에서 이들의 전쟁의 출정에 이런 모습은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이 전쟁 중에 늦게서나마 하나님을 찾고자 했다면 그들이 구할 것은 사실 물이 아니라 전쟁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구했어야 합니다. 이 전쟁을 하나님께 맡기고 전쟁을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기를 간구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작은 것을 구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작은 것을 구했으나 큰 일을 그들에게 이루어 주셨습니다. 어, 이런 그 오늘의 이야기를 미루어 볼 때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적용해 보자면 우리 역시, 저 역시 이들의 모습과 비슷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린 날마다 작은 것을 구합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삶의 물을 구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현재 삶의 더 궁극적인 문제, 전쟁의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십니다. 인생의 삶의 구원을 허락하십니다. 그리고 지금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너희가 오늘 구할 것은 오늘 내 삶 앞에 처한 작은 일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큰 일을, 큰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다. 여호사밧의 행함보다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신 것, 작은 것을 구하나 더 큰 전쟁의 승리까지 약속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와 하나님의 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 행한 일은 늘 불완전하지만 하나님은 그의 완전한 은혜로 갚아주십니다. 우린 늘 삶의 근원적인 문제, 내 삶 전체를 하나님께 의지하고 살기보단 늘 내 삶의 작은 것, 사건 해결을 하나님께 구하고 그것의 응답의 여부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랑을 판단하곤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작은 문제를 구할 것이 아니라 삶의 근원적인 문제를 구하고 의지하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너가 현재 삶에서 싸우고 있는 그 삶의 전쟁터에서 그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분이시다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나님께 나의 작은 일이 아닌 큰 일, 내 삶의 전부를 의지하며 맡겨드리며 나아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나의 태도와 믿음보다 더 큰 은혜로, 변함없는 신실하신 은혜로 우리에게 보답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삶의 주인 되신 주님, 우리 삶의 물을 구하는 작은 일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는 전쟁을 승리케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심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내 삶의 작은 일을 구하기보다 오늘 우리 삶의 전부를 주님께 의지하고 구하며 나아갑니다. 오늘 내딛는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 직장과 학교와 가정에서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주님 손에 맡깁니다. 삶의 순간순간 주님께서 일하시고 삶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제 감사의 사연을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삶에서 감사한 일이 뭐냐고 물으면 선뜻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내게 주어진 일이나 사건이 아닌 감사한 사람이 누구냐, 그런 사람이 있냐고 질문하니 반대로 고백할 만한 사람이 너무 많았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 언급하면 밤새 얘기하고도 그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분들을 다 나눌 수 없기 때문에 그중 떠오르는 몇 분들에게만 먼저 감사를 표하려고 합니다.
먼저 우리 틴즈누리 쌤들에게 감사합니다. 황경미 누리장님을 비롯해 스물세 분의 쌤들, 틴즈누리에서 저와 삼 년간 함께하며 본 우리 쌤들은 언제나 아이들을 사랑하고 또 생각하는 부모의 마음으로, 정말 또 친구의 마음으로 함께 하시는 분들이셨습니다. 어, 제가 몇몇 교회에서 청년, 청소년부 사역을 했었는데 솔직히 그간 만났던 어느 공동체보다도 우리 우신 틴즈 쌤들은 단연코 최고의 쌤들이십니다. 아이들의 성장을 유일한 보람으로, 아이들이 맛있게 먹어주는 것을 유일한 기쁨으로, 아이들의 고민을 우리의 고민으로 늘 함께 하시는 우리 틴즈 쌤들 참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계속 오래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청년누리 리더들에게 고마움을 전합니다. 어, 청년누리에서는 임원과 순장으로 청년들을 케어하고 동시에는 틴즈에서 음향과 미디어, 반쌤으로 한 가지도 쉽지 않은 일들을 늘 잘 감당해줘서 감사합니다. 틴즈 수련회, 청년 수련회, 또 틴즈 단기 선교까지 저와 함께한 많은 경험 덕에 이제는 서로 눈빛만 봐도 서로의 표정만 봐도 필요와 역할을 잘 알고 채워줄 수 있는 관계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 여름에 청년 수련회와 틴즈 누리 수련회 이 두 번의 수련회를 연달아 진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닥 힘들지 않았던 것은 바로 제 왼팔과 오른팔 같은 우리 청년 리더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여러분과 함께해서 기쁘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틴즈누리 친구들과 청년들에게 감사를 전합니다. 우리 틴즈누리 계절을 지내면 지낼수록, 해를 거듭하면 거듭할수록 여러분이 성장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참 감사합니다. 함께 선교지에 가서 여러분들의 선교 일을, 일기를 들을 수 있음에, 수련회에서 함께 찬양하고 밤새 이야기할 수 있음에, 점점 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커가는 여러분의 모습을 볼 수 있음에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우리 청년들 한 명 한 명 우리 공동체에 오기까지 각자의 스토리가 하나님의 기적임을 알기에 함께 매주마다 모이는 것이 늘 감사합니다. 어, 모든 게 처음인, 그래서 설렘과 감격이 있는 공동체, 이 공동체 안에서 우리 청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것이 무언가를 시작하고 꿈꾸고 도전할 수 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가장 감사한 일은 세상의 성공도 목사가 된 것도 원하는 대로 삶이 잘 이루어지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순간순간을 행복함으로 채워갔던 것이 하나님을 믿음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이 아닐까 이 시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공동체 안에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할 수 있음에. 그래서 오늘은 성도의 노래란 찬양을 함께 듣고 싶습니다. 감사를 적으며 이 찬양 후렴의 가사가 떠올랐습니다. 무명하나 유명한 자로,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 그렇게 함께하는 우리 우신 공동체 되면 좋겠습니다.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우리 같이 해볼까요? 다시 한번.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 한 번 더 고백할까요? 환난 가난과
환난 가난과 고난 수고로움 속에도 성도는 그 믿음을 지켰네. 주를 섬기는 일에 자신을 다 드리며 진리의 말씀과 성령으로 그 길을 걸었네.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자유케 되었네.
그리스도로 인하여 참 자유를 얻었습니다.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마지막으로 우리는
우리는 무명하나 유명한 자요, 죽음의 위기 속에도 참 생명 가졌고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
근심하나 기뻐하며
근심하나 기뻐하며 가난하나 다른 이를 부요케 하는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모든 것 가진 자로다.
마지막으로 모든 것 가진
모든 것 가진 자로다.
우리에게 새로운 정체성을 주신 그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우리를 새로운 이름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